선 배치하실 때는 항상 제일 덩어리 큰 거부터 먼저 갑니다. 얘 지금 디자인 보시면은 몸판 있고 앞판 있고 소매가 있으면은 덩어리 큰 게 얘네들이 제일 크잖아, 그지? 제일 큰 거부터 먼저 배치를 하시면 되는데 일단 부속되는 부분들은 놔두고, 자, 여기에서 지금 중요한 게 얘는 골선이다, 그죠? 골선 부분 맞춰줘야 되니까 이거를 놓으실 때 우리가 지금 연필선이 있다 보니까 계속 이렇게 이렇게 계속 놀라가는 거라. 그러면은 이 남는 버리는 부분들이 많아서 원단이 모자라죠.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방향대로 도판을 배치를 하고, 그렇지.
얘를 그냥 당겨봐요.
땡겨? 안 땡겨도 되지.
아니.
이렇게 놔버리면 이거를 이쪽으로 놀라하면은 거리가 모자라지만 이렇게 놔버리면 훨씬 더 공간이 많이 나와. 이런 식으로 놓고 이쪽으로 가겠네. 이렇게 이러고 물선으로 옆으로 그지? 이렇게 안 되네. 얘가 가려가지. 이렇게 하고 칼라 만약에 이쪽으로 안 나오면 밑에서 빼야 되겠다. 기장 내가 얘기했는 것보다 크게 길게 안 했으면 모자라진 않으니까요. 직선 맞춰놓고 어차피 여기 밑에 남아있으니까 여기 만약에 사이즈 안 나면 밑에서 빼면 되니까. 우리 지금 하는 거는 지금 약간 입은 것도 보면 밑단에 한번 봐요. 밑단 시접 부분에 뒤집어 보면 두께가 얼마 정도 돼요?
0.5?
1cm 안 되겠다, 그죠? 그러니까 보통 우리가 옷 만들면 그 전에 스커트나 바지 같은 경우에는 밑단 시접을 4cm, 5cm 남겼잖아, 그죠? 근데 남방 같은 경우에는 많이 안 남겨요. 1이나 1.5 정도만 주면 돼요. 그러니까 내가 지금 얘기하는 우리 지금 이 옷 만들면서는 시접 넓게 주는 거는 여기 한 군데밖에 없어요. 나머지 다 이래서 1.5 주면 돼요. 자, 여기만 내가 좀 설명을 할게요. 뒷판은 골선 놓는 거 알겠지요? 요거 그대로 놓고 얘도 골선이다, 그치? 요런 게 몇 개 필요할까?
그럼 얘는 둘 끝이에요? 얘도 골선이네.
그렇지.
세 개?
이거 몇 개 필요하지?
얘요?
두 개. 이것도 골선이면 두 개.
두 개.
그리고 얘도 골선으로 이렇게 한 개 놓고 한쪽은 내가 바이어스 놓는다 했으니까 밑에 원단 남는 거에다가 이렇게 되겠다, 그치? 이렇게 놔가지고 바이어스 방향으로 한 장. 그러니까 총 두 개. 골선으로 총 두 개인데 하나는 직선, 하나 바이어스. 그렇게 놓으면 되고. 자, 나머지는 요런 부분들 있지요. 표시 잘 해놓으시면 되시고, 칼라 같은 경우에는 나중에 옷 만들게 되면 목이 이렇게 연결되잖아, 그죠? 이 부분이 지금 칼라가 이렇게 연결이 될 거라. 요 사이즈 맞춰서 우리가 칼라를 그려놨어요. 그러면은 앞판하고 뒷판하고 원래는 어깨선 옆선이 여기잖아, 그죠? 근데 얘를 우리가 일부러 잘라서 붙인 거다 뿐이지 원래는 요게 옆선이에요. 요 지점하고 나중에 칼라 내가 재단하고 난 다음에 여기가 딱 맞아야 돼요. 그러니까 요거 재단할 때도 여기 있으면은 요 선 그대로 그리고 원목이 되는 요 지점 표시를 잘 해놔야 돼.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여기도 표시를 잘 해놔야지 나중에 소매 연결할 때 소매 정점이 되는 그 위치가 여기가 딱 돼요. 여기하고 얘하고가 맞아져. 그러니까 어쨌든 요크 그리고 나서 요 부분 정확하게 표시해놓고 요 부분 정확하게 표시해놓고, 다들 실수 많이 하는 게 나중에 칼라 박을 때 옆선이 여긴데 여긴 줄 알고 쌤 칼라하고 여기 요크하고 사이즈가 안 맞다 그래. 그러니까 요까지 맞추면 될 거를 이까지 맞추려고 하니까 안 맞아지는 거라. 그러니까 요 지점 표시를 잘 해놓으면 돼요. 그렇게 해가지고 그렇지, 요까지 와야 되는 거야, 요까지. 근데 이걸 여기를 맞추니까 사이즈가 택도 없잖아, 그치? 그러니까 길이가 안 맞아지니까 어쨌든 여기하고 여기 표시 잘 해놓으라는 얘기고 맞춰주면 되고. 그리고 하나만 더 주의하면 될 게 뭐냐, 얘는 어차피 중심선 표시해놓고 앞판 뒷판이니까 여기 패턴 떼도 여기다가 앞판 뒷판 표시할 수 있도록 여기다 선 꼭 그려놓고, 안 그러면 이걸 표시 안 해놓으면 잘못되면 팔을 이렇게 해가지고 달아놔. 좌우를 바꿔가라고. 그래서 그런 경우가 많으니까 완성선 그리고 나서 떼고 나서도 여기를 앞이라 그러고 여기 뒤라 그러고 꼭 표시를 해놔야 돼요. 많이 소매에서 많이 헷갈려. 좌우를 많이 바꿔줘요. 그리고 자, 지금 아까 전에 내가 중요하게 얘기했는 거는 앞단 여기. 아까 전에 나머지는 다 1에서 1.5 주면 된다 그랬어요. 얘만 더 많이 준다 그랬어요. 얘를 왜 많이 주냐면 단추 부분에 감싸고 이렇게 감싸서 스티치 해놓을 거야. 그래서 시접이 꼭 필요한 거예요. 니 거 한번 봐봐. 여기 보면 일단 봐봐. 이렇게 접혀서 지금 들어와 있잖아, 그치?
네.
맞지? 여기는 한 겹이지만 여기 여러 겹이잖아, 그치?
야, 세 개?
그렇지. 감쌌다는 얘기잖아. 여기를 접고 접어서 여기를 박아 놓은 거야.
한,
맞지? 자, 여기를 양을 어떻게 정하냐면은 내가 정한 면단 둘레 있지? 면단 두께.
두 배.
요게 지금 우리가 2.5를 줬어. 예를 들어. 그럼 2.5에다가 시접만큼 더 필요해. 시접을 1.5 준다 치면 얼마일까?
2.5 시접이요?
1.5 주면 4. 그러니까 완성선에서 시접 4를 주라는 얘기인 거라. 자, 남자분들은 여기 내가 3cm 했어.
3cm 했어요.
그러면 1.5 더하면 얼마지?
1.5 더하면 4.5.
그렇지. 남자분들은 여기를 4.5를 잡고 여자분들은 4를 잡으라는 얘기인 거야. 그렇게 해서 선을 그리는데 지금 내가 대충만 그릴게. 완성선을 그리고 4cm를 줬어. 그 다음에 시접 주고 잘라라 했더니 이걸 이렇게 잘라버리는 거야. 문제는 뭐냐면 나중에 내가 아까도 얘기했잖아. 이걸 접어서 이렇게 들어간다 그랬잖아. 그지? 근데 이 부분을 여기는 두껍잖아. 그지? 여기는 낮고 이상 기준에서 쭉 빼놓으니까 접었을 때 이 부분이 모질르죠, 지금. 그래서 어떻게 하면 되냐면 우리 스커트 할 때 보면 A라인 부분 내가 접어서 접선 박았잖아요. 그죠? 똑같아요. 여기서부터 4cm 나오고 여기를 잘라요. 그러고 난 다음에 그거만큼 접어. 이렇게. 그리고 시접 1cm 주고 여기 이렇게 잘라요.
아,
그러면 여기가 어떻게 될까? 이렇게 잘리겠지.
어, 그래요?
그 분량을 남겨놓으란 얘기인 거야. 다시 시접 4cm 주고 여기 자르고 완성선대로 접어 넣어서 여기서 시접 1cm 주고 한꺼번에 자르고.
밑으로 넣어놓고.
그럼 펼쳤을 때 시접이 이렇게 이렇게 완성이 될 거야.
음.
요것만 주의하면 돼. 나머지 다 1에서 1.5.
나머지 전부 다 1cm, 다 1cm 줘도 되죠.
1cm 줘도 되고. 여기까지.